안녕하십니까, 쥴리입니다. 오늘 또 나왔습니다. 여기 검단수로 상류권에 왔습니다. 여기가 빙질이 괜찮은 것 같아서 빙질을 확인해 보고 오늘은 여기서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 한 10cm 정도 됩니다. 10cm 정도 되니까 안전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여기 검단입니다. 검단. 검단수로 진짜 몇 년 만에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몇 년 전에 한번 왔다가 그 이후로 얼음낚시가 되는데도 여기 교통편이 좀 안 좋다고 줄리님이 싫어라 해서 안 왔는데 오늘 이것만큼 탄탄히 언 데가 없다 그래서 와봤는데 진짜로 <laughs> 짱짱합니다. 야, 이 정도 두꺼워야지 낚시를 하지. 저 깊숙이 실한 지렁이로 골라서 넣었지요. 자, 출발해 봅니다. 자기가 돌아가.
다리가 더
자기가 돌아가, 자기가.
이젠 참아야 돼.
그래. 하나 더 딸고. 아, 그런가 보다. 또 가해에 있었잖아, 얘는.
안녕하십니까, 쥴리입니다. 오늘 지금 어제 좀 추워지고 해서 이 왕무대수로 쪽에 와봤는데, 왕무대수로도 지금 가장 얼음이 빨리 어는 이 수문인데도 얼음을 연안에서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왕무대수로 본류도 돌아보고 세수로도 돌아봤는데 얼음 낚시가 아직은 좀 불가한 상태입니다. 다시 화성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화성권을 돌다가 여기가 그래도 빙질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한 5, 6cm? 5, 6cm 정도 됩니다. 여기에 구멍을 뚫고 무니님하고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얼음낚시 네 번째 출조입니다. 네 번째. 어저께 검단 쪽에 갔다가 완전히 입질만 한 두어 번 보고 꽝 치고 와서 자리를 여기서 잡았던 곳에 다시 와서 지금 시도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얼음 형태가 되게 좋을 줄 알고 기대를 하고 왔는데, 아이고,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얼진 않아요. 완전 안 얼었어요. 안 얼었어. 두께가 두꺼워지지가 않았는데 다행히 오늘 날씨가 영하라서 더 이상 녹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낚시를 시도합니다. 그래도 이쪽 저쪽 뚫어본 중에 이쪽이 저희가 지금 뚫은 데가 제일 두껍네요. 낮 기온도 영하니까 좀 불안하지 않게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했을 때는 큰 거를 못 잡아봤어요. 오늘은 큰 거를 기대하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차. <laughs> 잘하셨네. 야, 아, 예쁜 붕어 잡았습니다. 아, 좀 씨알은 작은데, 야, 붕어 너무 예쁩니다. 짜잔. 5치? <laughs> 첫 붕어입니다. 첫 붕어. 아주 추운데 그래도 입질해줍니다. 이건 너무 작으니까 놔주고 <laughs> 이거보다 좀 큰 거부터는 얼음집 해달라고 하겠습니다. 졸리는 고기 잡았습니다. 어휴, 얼음 낚시는 역시 잘해. 오, 크다. <gasps> 우후. 구멍 새로 뚫었지, 여보.
깊은 데로 가지.
우와, 야, 씨알 좋다. 8치, 9치?
8치?
8치. 어우, 붕어 너무 이쁘다.
어우, 붕어가 기가 차다, 얘는.
어떻게 모델 한번 해보시죠.
붕어가 기가 찹니다, 기가 차.
자, 나오네.
나오네.
우리끼리 여유있게. 오우, 힘 쓰는 거 봐.
힘 쓰는 거 봐. 어휴.
힘!
어휴, 힘.
힘!
힘.
빠!
좋았어.
아이, 좋다, 야, 붕어 좋다.
진짜 붕어 예쁘다.
9시 되겠다.
그러게.
어?
잘 좀 해봐요. 하트로 만들어줄 거예요? <laughs> 하트로?
하트로?
오, 두껍다 그래도. 아이고, 입주하시네. 우리 붕어님. 우리 붕어님 입주하셔, 입주. 응.
에이,
우와, 빵 좀 봐. 가자, 가자. 쥴리님 또 잡았어요. 어디로 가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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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알 좋아. 야, 여기 응.
야, 입질이 너무 약해.
여긴 씨알 너무 좋네. 자기는 안 찍고 얘만 찍었어. <laughs>
잘했어. 야, 입질이 사악해 아주.
사악해?
한참 기다려야 돼.
입질 하고 나서?
계속 조금씩 반마디씩 반마디씩 끌고 다니는 걸 지금.
그래? 그런 것도 없었어.
이야, 입질이 아주 간사합니다. 간사해.
이쁘다. 야, 두 명.
두
이야, 이건 아까보다 좀 작다. 열심히 뚫네. 오늘도 우리의 쥴리님은 <laughs> 할당량 10개 뚫기, 자리 10번 옮기기, 내 자리 5번, 쥴리님 자리 5번. 수심이 나와?
나오더라고.
얼마 차이 안 나네.
흐린 날씨에도 붕어가 한 마리 한 마리 나와주는데 아직 빙질은 괜찮습니다. 내일을 기대하면서 오후 시간 집중해 봅니다.
자리를 이 갈대 쪽으로 지금 옮겼는데 수심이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없는데 지금은 입질 시간이 아닌지 지금 맨바닥도 이 갈대밭도 입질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럴 땐 기다려야죠. 무조건 기다려야죠. 갈대 가까이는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뭐 스치고 지나가는 애들도 없어서 다시 또 <laughs> 뒤돌아서 저쪽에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질이다. 오오오 오, 오, 오예! 오! 셋이야, 셋이! 우와! 와, 붕어 너무 예쁘다.
이야, 물밑 약속의 시간 3시에. 어이구, 시간 좋다야.
와, 붕어 너무 예쁘다.
월척이다. 월척 되게 붕어 너무 좋네.
붕어 너무 예쁘다. 월척이다, 월척.
월척 하나 나왔습니다. 월척 하나 나왔어.
이야, 진짜 힘들다.
이야, 그래도 3시에 나오네.
아, 포기할 뻔했어.
왜 포기해?
아유.
오늘 여유로운데.
와, 드디어 입질해주네.
이야, 월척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인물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와, 또 붕어 좋다.
와, 진짜 붕어 좋다.
이렇게 둡시다. 아이, 좋다. 아이, 붕어 좋네. 월척입니다, 월척. 그래도 월척 하나 보네.
얼음낚시 첫 수확입니다.
첫 월척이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직 해가 안 넘어갔는데 구름에 가려져 가지고 추워졌어요. <laughs> 4시가 넘었는데, 야, 조금 더 해보려고 오늘은 1박을 여기서 하려고 작정을 하고 늦게까지 해봤습니다. 야, 해가 딱 가려지니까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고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체감 온도가 엄청나게 낮아지네요. 낚싯대도 어려울 것 같고, 아휴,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일단은 아침에 또 아침 조황을 몰라서 저희가 항상 출발해서 여기 도착하면 10시, 빨라야 10시, 11시여가지고 그 전에 저희 소개시켜준 사장님은 그 전에 오셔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앞에 조황을 몰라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내일 아침에 제가 아침 조황을 한번 열심히 쪼아 보겠습니다. 오늘 <laughs> 어떠셨습니까? 월척 잡으신 거 제가 잡았어요. 제가. 야, 얼음낚시 첫 월척입니다. 아주 너무 감격스러워가지고 뭐 어떤 멘트도 잘 제대로 못한 것 같은데, 아, 정신 바짝 차리고 내일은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뭐야, 안 나와. <laughs> 우와, 얘는 시커먼 붕어가 나오네. 야, 그래, 4시 넘어서 한 번 나와줘야지. 보셨죠? 제가 너무 우선 나온댔잖아요. 아유, 멘트까지 다 했는데 좀 아쉬워서 서 있었더니, 아, 바로 입질해주네. 내가 여기서 쿵쿵 뛰어서 애들이 글로 갔나? <laughs> 아이고야. 여기 주 어종, 이게 이 사이즈. 여기에 기본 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어우 늦게 왔습니다. 늦게 와서 무님이 이야, 올해 첫 얼음낚시 월척도 하고 제가 9시 8시 무님이 또
짱챙이
마지막 <laughs> 걷고 거들 때 또 한수를 했네요.
총 3마리 잡았어요.
이야, 그래도 얼음낚시 이래 이쁜 붕어 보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어두워졌습니다. 어두워지면 우리가 좋아하는 무니님하고 함께하는 고기 <laughs> 파티와
이 축제 분위기가 축제 분위기. 고장
참나무 불멍. 오늘 밤은 여기서 차박하면서 차 안에 보일러 잘 틀어놨습니다. 여기서 하루 쉬고 내일 아침에 다시 재밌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